우리나라 최초의 토종 캐릭터 둘리를 시작으로 방귀대장 뿡뿡이, 어린이들의 대통령으로 불리는 뽀로로, 친근함을 무기로 어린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선물 공룡 디보. 이들의 등장으로 최근 몇 년 사이 캐릭터 산업은 눈에 띄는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어른이 돼서도 어린이들의 감성을 추구하는 키덜트족까지 가세하면서 캐릭터 산업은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됐는데요. 잘 만든 캐릭터 하나가 갖는 상상을 초월하는 힘, 어디까지일까요? 지금부터 함께 가보시죠.
오늘도 장난스러운 우원씨, 비행기를 가지고 뽀로로 집에 숨는데요. 오늘은 어떤 장난을 칠지 궁금합니다.
야, 뽀로로다!
저기요!
뽀로로다!
저기요!
네?
전시관을 소개해야지 여기서 놀고 있으면 어떡해요?
아, 맞다! 야! 짠! 이제 일을 해볼까요? 전세계 130여 개국으로 수출되고 있는 캐릭터 뽀로로. 그런데 그거 아세요? 뽀로로는 친환경 디자인과 관련이 많대요.
아, 진짜요? 그럼 뽀로로랑 친환경 디자인 무슨 관련이 있나요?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거 키즈 산업관을 둘러보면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 함께 가볼까요? 빨리 가봐요, 빨리!
네, 같이 가요.
빨리! 빨리 와요, 빨리! 재밌겠다! 키즈 산업관에 들어오며 바로 보이는 에코시드. 이 에코시드는 환경 파괴 요소가 적기 때문에 가장 친환경적인 산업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작은 씨앗에서 잉태된 생명이 수많은 가지를 펼치고 결실을 맺어 지구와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데요. 이곳은 씨앗이 자라 한 그루의 나무가 되는 것처럼 하나의 아이디어에서 시작된 문화 콘텐츠가 다양한 산업으로 뻗어나갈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키즈 산업관입니다. 자, 그럼 이제 키즈 산업관 전문가와 만나볼까요?
키즈산업관이 무엇인가요?
저희 키즈산업관은요, 저희 친환경 디자인 박람회의 주 타켓은 초등학교 3학년 10세 어린이, 그 어린이들을 저희가 주요 타켓으로 삼고 있습니다. 저희가 뽀로로라는 친숙한 캐릭터를 활용해서 친환경 디자인 박람회란 무엇인가를 소개하는 거고요. 일관성이 있다라고 하면 뽀로로에 등장하는 황제 펭귄이나 북극곰이나 사막여우, 아프리카 벌새 다 멸종 위기 동물입니다. 저희가 친환경 디자인적인 삶을 살아야만이 자연이 훼손되지 않고 뽀로로에 등장하는 이 캐릭터들이 영원히 저희와 함께 살 수 있겠죠. 그런 여러 가지 그런 친환경적인 관점에서 아이들의 눈높이에서 설명하기 위해서 저희가 키즈산업관, 부제로 뽀로로관이라고 하는데요. 그 관을 마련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십시오.
네.
네.
우리나라 대표 캐릭터 뽀로로는 부가가치 시장이 5조 원에 달하는데요. 상상력과 이미지가 21세기 도시의 역량을 결정하는 시대입니다. 이곳 키즈산업관에서는 문화와 친환경 디자인과의 만남을 흥미롭게 알아보고 체험할 수 있습니다. 문화 콘텐츠 산업의 힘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인데요. One Source Power가 다양한 가치를 만들어내는 OSMU 사례를 뽀로로를 통해서 보여줍니다.
애니메이션의 배경을 그대로 옮겨온 듯한 엔터테인먼트형 체험 공간은 만화 속 주인공들이 친구를 찾아 금방이라도 뛰쳐나올 것만 같은데요. 해리의 소극장을 잠시나마 감상해볼까요?
이야, 캐릭터 하나가 장난감, 옷, 액세서리, 거기에 홍보대사도 되고 기업의 광고 모델까지. 이야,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이런 캐릭터를 많이 많이 발굴해내고 스토리를 만들고 상품으로 디자인을 하는 일이 앞으로 굉장히 중요해지는 거죠. 우리에게 친근한 홍길동, 심청이, 도깨비. 전남의 역사와 예술, 문화가 녹아있는 전통 소재는 무궁무진한데요. 지역 캐릭터 산업의 새로운 가능성까지 발견할 수 있는 시간, 키즈산업관에서 함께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 지역의 캐릭터 산업도 이번 친환경 디자인 박람회를 통해서 유명해졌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키즈 산업관을 둘러보니까 잘 만든 캐릭터 하나가 지역 경제를 먹여 살린다는 말이 실감납니다.
상상력과 창의력이 풍부한 우리 어린이들, 이곳에서 여러분의 미래의 꿈을 키워보는 게 어떨까요?